반갑습니다. 인터입니다. 에니어그램 시즌1 탐구하는 사람 5번 유형에 대해 알아보죠. 에니어그램 5번 유형 The Investigator. 그들은 다음과 같은 키워드로 표현되곤 합니다. 탐구적, 사색적, 분석적, 객관적, 생각을 드러내지 않는, 호기심 많은 등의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리는 유형이죠. The Investigator, 그러니까 탐구하는 사람이라고 언급드렸는데요. 이들은 어떤 일이나 현상, 기계나 프로그램이 어떤 원리로 발생하고 진행되는지 항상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입니다. 관찰자, 전문가 등으로도 불리우는데요. 이들은 이러한 성향 덕분에 상당히 지적이고 분석적이며 통찰력이 발달하게 됩니다. 즉, 무엇이든 보고 듣고 기억하고 저장하길 원하며 또 이를 활용하여 현상을 해석하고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다시 지적인 욕구를 일으키는 순환구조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장점으로는 관찰적이고 분석적인 성향, 객관적인 인지능력, 지적이고 전문가적인 잠재력 등이 있으며, 단점으로는 고립적이고 공상적인 성향, 의견 피력이나 행동에 인색한 태도, 비판적이고 논쟁적인 본능 등이 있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5번 유형을 파헤쳐보죠. 에니어그램은 죽음에 대한 공포, 즉 생존 본능이 어떤 방식으로 인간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느냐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걸 고착이라고 표현하죠. 5번 유형은 자기 자신이 사회에서 생존하기엔 너무 부족하다고 여기는 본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전쟁에 참여하기 전 군수품을 끌어모으듯 모든 지식과 정보, 도구들을 끌어모으고 체화하며 자신의 가치를 찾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자기 스스로가 만족할 때까지 모든 행동을 보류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충분히 인색해져야지만 출발이 가능하죠. 내 스스로 만족할 만큼 정보와 지식을 모으고 분석하고 통찰하여 전문가가 되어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이 타인에 비해 높다 보니 당연히 전문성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 이는 전문성 자체가 목적이 아닌 자기 만족과 자신감이 목적인 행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부의 시선, 사회적 보편보다는 스스로가 납득할 수 있는 수준까지 인색한 이들은 객관적이고 현실 감각이 있어 보이지만 사실 이들의 내면에는 이들의 전문성과는 전혀 상관없이 정보와 지식의 비현실적 수준의 갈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태생적인 수집욕 때문에 5번 유형은 회상적이고 독립적이며 때로는 반사회적인 성향을 보일 가능성이 있기도 합니다. 5번 유형들은 정보와 지식에 대한 집착을 갖고 있지만 반대로 그렇지 않더라도 그들 스스로 자신있고 또 침해받지 않기를 바랄 겁니다. 이들은 기본적으로 안도를 느끼기 위해 공부하고 내면의 평화를 위해 독립을 자처하며 종래에는 나는 지적이고 똑똑하다라는 이상화가 작동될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 스트레스 상태에서 특히 심해지는 고립과 지식적 공허감이 가장 큰 고민일 텐데요. 삶의 안정과 평화를 위해서라도 고립보다는 한 발자국 나아가 행동과 경험을 통해 얻는 깨달음이 더 소중하다는 걸 깨닫는다면 더 높은 의식 성장을 이룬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니어그램에서는 각 유형을 최상, 보통, 최악의 상태로 구분합니다. 최상의 상태에선 배움을 좋아하고 훌륭한 관찰력과 통찰력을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고안해내며, 보통의 상태에선 지식을 체계화하고 모델화하여 전문성을 갖추며 학구적이고 지적인 모습이지만 때때로 너무 복잡하고 비효율적인 수준의 아이디어와 공상에 몰두하여 현실 괴리적인 태도를 가질 수 있다고도 합니다. 최악의 상태에선 다음과 같습니다. 사회적 교류와 관심을 꺼려하며 스스로 비현실적인 공간으로 고립을 자처한다. 타인을 믿지 않고 모든 정보와 지식을 의심하며 허무, 공허, 좌절, 불안정 등이 나타난다. 극단적인 경우에 삶에 대한 회의주의적 태도, 편집증, 과도한 확증 편향 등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어느 쪽에 더 가까운지 자아성찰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탐구하는 사람 5번 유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충실한 사람 6번 유형에 대해 소개해드리죠. 여태까지 유익하고 흥미로운 것들을 소개하는 인터테인먼트의 인터였습니다.